네, 오늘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현실에 갑자기 찬바람이 불고 다시 겨울로 돌아갈, 돌아가는 것 같은 당혹스러운 일들이 몰려와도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대장정, 오늘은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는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게 되는지를 설명한, 신학적으로 풀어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여기면서 핍박하던 바울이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 자신만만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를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모든 과정들을 신학적으로 논증한 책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로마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래서 죄와 구원입니다. 자, 구원받기 위해서 먼저 반드시 전제되어야 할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설교 시간에 여러분들은 죄인입니다 라고 생각, 제가 선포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목사님도요. 이런 마음이 들, 처음에 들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 이게 익숙하게 들리기는 하지만 정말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것이 내 마음을 찢고 그것이 너무 참담하여서 고민하고 절규하는 사람은 찾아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설교를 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워해 하십니다. 우리는 보면 내 귀에 뭔가 이렇게 달달한 것만 찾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일들이 다 술술 잘 풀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성공할 수 있다는 소위 번영의 복음이 훨씬 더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과정을 통과해야 부활의 영광을 볼 수 있듯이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구원의 그 프로세스는 시작될 수 없습니다. 불이 붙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습니다. 그런데 내가 죄인인지를 모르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내가 힘들 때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도와주시는 분 정도가 됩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나 뭐 무당들에게 돈을 주고 구슬하거나 부적을 붙이는 것이나 그런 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관심은 우리 영혼의 구원인데 우리는 여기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주님, 그런 건 좀 나중에 주셔도 되고요. 일단은 이거부터 좀 주세요 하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떵떵거리며 살아도 그런 건 잠시 잠깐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내가 죄인인 줄도 모르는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최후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죄인인 것을 아는 사람은 나 혼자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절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 골골 팔십이란 말이 있습니다. 몸이 약해서 늘 이렇게 골골 거리는 분들이 보면 아주 오히려 오래 삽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몸이 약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조금만 몸이 이상해도 병원에 가고 또 치료를 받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조심할 것은 조심합니다. 아무거나 다 먹지 않습니다. 반면에 건강에 아주 자신하는 분들은 오히려 허망하게도 젊은 나이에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건강에는 내가 너무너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몸에서 아무리 이렇게 사인을 보내도 병원에를 가지 않습니다. 병원은 약한 사람들이나 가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아무리 해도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가보면 의사 선생님이 꼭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너무 늦었습니다.
자신에게 죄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하면, 그 죄 때문에 애통할 줄 모르면 나중에 절대로 웃을 수 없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숨겨놓고 은폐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행복한 척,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잠시 속일 수는 있겠지만 이 속 사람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드러납니다. 운이 참 좋아서 이 세상에서는 잘 넘어갔어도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로마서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 그러면 어린아이들도 죄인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엄마를 자꾸 이렇게 귀찮게 합니다. 늘 엄마를 시켜 먹으려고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자기는 편하게 누워서 엄마에게 말을 합니다. 엄마, 좀 물 좀 갖다 주세요. 네가 갖다 먹어. 엄마, 그래도 물 좀 갖다 주세요. 아, 글쎄, 네가 좀 갖다 먹으라고. 나 지금 바빠. 엄마, 물 좀 갖다 주세요. 엄마가 마지막에 화가 이렇게 나서 얘기합니다. 한 번만 더 물 갖다 달라고 하면 너 아주 혼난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엄마, 그러면 혼내러 오실 때 물 좀 갖다 가지고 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지만 보면 참 얄미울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렇게 어리고 예쁘고 천사 같은 모습만 여러분들은 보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전 제 아이들에게 거짓말 해도 된다, 형제끼리 싸워도 좋다, 나쁜 말, 험한 말 그런 거 해도 괜찮다, 이런 걸 가르쳐 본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합니다. 뭐 좀 하라고 하면 죽어라 안 합니다. 물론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평상시에는 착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착하다가도 갑자기 아이들은 돌변합니다. 근데 보면 아이들도 그렇고 또한 이곳에 있는 우리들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곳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수많은 균과 바이러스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미경으로 아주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우리가 먹는 음식에 숟가락에, 젓가락에, 식탁에 아무리 살균을 해도 공기 중에 떠다니는 또 그런 거에 묻어있는 여러 종류의 균들이 있습니다. 근데 건강하면 그런 음식을 이렇게 먹어도 나쁜 세균들과 싸워서 이겨냅니다.
아주 어릴 때는, 지금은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흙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흙을 먹기도 했습니다. 흙 먹어도 다들 멀쩡하게 잘 이겨냅니다. 왜냐하면 건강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기 때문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알게 모르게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분명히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면역력이 좋은 사람들은 바이러스가 이렇게 침투해도 뭐 백신 주사를 맞았으면 이게 몸 안에서 워킹을 잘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겨낸 것입니다. 그러다 만일 그 싸움에서 지게 되면 아프게 되고 또 아주 심각해지면 목숨까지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싸움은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 육신의 싸움도 그렇게 계속 이어지는 것이고, 또한 우리 영혼의 싸움도 그렇게 우리가 죽는 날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러나 싸우고 있다, 싸움이 진행 중이다 라고 하는 말은 또 반대로 뒤집어 보면 우리는 아직 살아있다, 생명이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바울은 오늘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것이 우리의 실존적인 고백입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지 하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죄의 법이 너무나 강력하게 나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의에 끌리십니까? 아니면 죄에 끌리십니까? 이렇게 보면 죄를 잘 짓기 위해서 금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난 진짜 죄 한번 지어보는 게 소원이 없어. 난 정말 그래봤으면 소원이 없겠네. 이런 사람 없습니다. 근데 그만큼 죄의 법은 강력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여도 죄의 유혹이, 죄의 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를 늘 넘어뜨립니다. 그러나 이것을 알고 아무리 내가 선하고 신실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내가 늘 넘어지는 죄인임을 아는 사람은 이십사 절에 나오는 바울의 고백이 자기 자신의 고백이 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정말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수많은 고초를 겪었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매도 맞고 감옥에 갇히고 헐벗고 굶주렸습니다. 마지막에는 주님을 위해 쓸쓸하게 자신의 목숨까지도 바쳤습니다. 그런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절규합니다. 그런데 더 답답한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죄의 문제와 싸우면서 답답해하고 절규하는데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난 그래도 괜찮지. 저 사람이 문제지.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게 내 문제로 내 고백으로 와닿지가 않습니다. 보면 살아있어야 갈등도 합니다. 살아있어야 싸움도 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죽어 있다면 갈등조차 하지 않습니다. 신앙적인 양심 때문에 괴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 품에 안기신 우리 김일배 장로님 장례 예배 드리면서 제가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예전에 속회 모임을 할 때 우리 간단하게 예배를 드리면서 내 인생에서 가장 후회가 됐던 일들에 대해서 서로의 생각을 나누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장로님이 하셨던 그 말과 얼굴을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장로님이 자기가 예전에 어릴 그 딸이 어릴 때 딸을 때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고 후회가 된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눈에 눈물이 정말 그렁그렁 하셨습니다. 그곳에 함께 있던 따님은 언제 하면서 잘 알지도 못했는데 장로님은 그때 그 기억을 가슴에서 놓은 적이 없으셨던 것입니다. 젊었을 때 욱해서 자녀들을 때렸던 것을 평생 미안해 하시고 자책하시고 아흔이, 아흔의 나이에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시던 모습이 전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은, 그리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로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와 허물이 무엇인지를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온갖 이렇게 좀 유창하고 세련된 말들로 또 아주 이렇게 거룩해 보이는 말들로 자신을 포장하지 않으셨지만 어, 때로는 또 아주 투박하지만 성실하게 정직하게 자신의 삶 속에서 그 믿음을 우리 장로님이 드러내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우리 장로님 참 좋아하고 존경했습니다. 참 앞으로도 많이 그리울 것입니다. 바울처럼 그리고 우리 그 김일배 장로님처럼 죄 앞에서 무너지는 내 약한 모습 때문에 그것이 너무 아프고 답답했던 경험이 오늘 우리에게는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문제는 죄가 힘들지 않기 때문에, 죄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간절하게 주님을 붙잡지 않는 데 있습니다. 세상에서 죄 지은 사람들 모아놓는 곳은 교도소, 뭐 감옥입니다. 근데 그곳에 가면 가장 많이 듣는 말, 나는 죄가 없다. 난 정말 억울하다. 이런 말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왜 그곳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떤 온라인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직장에서 이런 사람은 백 퍼센트 왕따 당한다 라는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일 등이 누구였을까요? 백 퍼센트 직장 내에서 왕따 당할 사람 일 등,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어, 뭐 친구들 중에도 잘난 척하는 사람이 제일 싫다. 어, 이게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뭐 이런 대답도 있습니다. 못난 친구가 잘난 체 할 때는 애교로 봐줄 수 있는데 잘난 친구가 잘난 체 할 때는 정말 꼴 보기 싫다. 네, 잘난 척하고 혼자 튀려고 애를 쓸수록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이 실수하기를 은근히 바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잘난 체하거나 완벽한 사람보다 겸손하거나 조금 이렇게 허점이 보이는 사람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사람도 이러할진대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척하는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살았다는 말입니다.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한 자각조차 없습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한 인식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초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당연히 겸손한 자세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은혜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단점을 굳이 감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약점과 단점까지도 다 감싸 안아 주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자신을 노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컴플렉스가, 내 약점이 드러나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난 이런 거 잘 못해요. 난 늘 이렇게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난 참 부족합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담백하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허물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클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는 외롭고 곤고하고 비참한 죄인입니다. 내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바울의 이 절규는 칠 장의 마지막 이십오 절에서 그 반전의 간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리고 이어지는 팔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아주 이런 유명한 선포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내가 죄인임을 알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얻게 되는 자유와 해방과 구원의 약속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대장정, 오늘은 로마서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죽기까지 헌신한 바울 역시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바울같이 대단한 사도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절규했습니다. 매일같이 죄의 문제와 씨름하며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웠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한심하고 죄 앞에서 허약한 존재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간절하게 예수님을 붙잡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감옥 안에 갇혀 있어도 기쁨으로 찬송을 부르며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위대한 주님의 사람으로 오늘 우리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이 편을 읽으면 예수님의 십자가 장면을 연상시키는 아주 어두운 내용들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그 어둠의 터널을 뚫고 나오면 시편 이십삼 편이 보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의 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십삼 편에 나오는 그 축복이 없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 내 죄의 문제와 처절하게 싸워본 경험이 없는 사람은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영광스러운 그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의 죄가 무엇이든지 그것이 얼마나 무겁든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고도 남을 만큼 그만큼 더 강력하고 풍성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고 자유함을 주신 그러한 주님의 능력을 날마다의 삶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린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잠시 함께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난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계셔야만 내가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이러한 절박함이 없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더 이상 싸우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와닿지도 않고 점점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죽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여-, 잠들어 있는 영혼들이 깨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어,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는 우리 이 십자가의 놀라운 이 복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체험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함께 같이 이 시간 우리는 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죄인임을 고백하며 주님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잘난 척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겸손하게 주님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서도 늘 충만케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에게 도와주시고 주님 마음 가운데 주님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에게 도와주시고 주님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에게 도와주시고 주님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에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에게 도와주시고 주님에게 도와주시고 주님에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 기억하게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게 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도와주시고 언제나 우리 가운데 주님께 도와주시옵소서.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살면서 정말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늘 넘어지고 또 죄 앞에서 깨어지기 쉬운 그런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감사한 것은 내가 죄인인 줄 알아야 예수님이 필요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게 되는 참 이 신비로운 이 과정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절대로 교만하게 잘난 척하며 예수님 없어도 충분하다라는 그런 생각 버리고 정말 주님 의지하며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예수님 약속하신 구원의 기쁨이 늘 우리 안에 충만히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